그리고 주식시장도 근데 앞으로 주가조작하면 죽는다. 이익을 보는 기는커녕 그 몇 배 벌금 내고 감옥 가서 십수년 또는 수십 년 살아야 된다. 이러면 앞으로 못하겠지요. 그리고 대주주라고 마음대로 회사 쪼개가지고 알맹이 쏙 빼가지고 자기가 먹고 나머지 껍데기만 이 소액 주주들한테 가지라 그러고 그래 주가 폭락하고 이런 짓 하면 안 된다. 아예 법으로 못하게 막는다. 상법 개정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산업은 알앤디를 중심으로 에이, 인공지능을 포함한 첨단 기술 산업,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관련 산업, 대한민국이 강점을 가지는 문화 창조 산업 이런 거에 집중한다 라고 방향을 정해주면 주가도 좀 오르지 않겠습니까? 요새, 요새 조금 오르고 있죠? 주가가 왜 오르겠어요? 저 사람들이 경제에 손을 뗄 것 같으니까 오르는 거 아닙니까? 확실히 손을 떼면 얼마나 오르겠어요? 여러분, 희망을 가집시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한 국민들이에요. 산업화 민주화를 이 압축적으로 짧은 시간에 이뤄낸 훌륭한 국민 아닙니까? 여러분들 힘을 모으고 능력 있고 국민에게 충성하는 충직한 일꾼 대통령 뽑고 그 당의 당 국회의원들 잘 뽑아서 국민을 위해서 잘하기 경쟁을 하게 하면 지금보다야 훨씬 나은 세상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? 우리 힘을 냅시다. 그리고 내일은 새로운 세상을 향해 가는 분기점으로 우리 그 역사의 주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임오경 의원 응원합니다. 임오경 화이팅!
네, 이재명이 이기면 국민이 이깁니다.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 함께 승리해 주시겠습니까?